기독교가 살면요, 저기 그 오래 살수록 나쁘겠네.
예, 그래서 여기가 기독교가 좀 오래 살아갖고 그래서 이 터가 너무 셌었어요.
음.
아니요, 이, 이, 이 터는 당에서 그런 거고 소리파장 때문에 그래요. 기맥은 땅맥에서 이렇게 이 정도면 이렇게 올라오거든요. 근데 이게 이렇게 올라오다가 유교나 불교인들이 받으면 그대로 올라가요. 그럼 이 사람들이 기맥을 계속 받고 있는 거예요. 그런데 기독교가 살면 맨 처음에 기맥이 올라오다가 기독교가 살면 못 올라가요. 이렇게 동그래져요. 그리고 못 올라가요. 그리고 새어나가는 맥이 위로 올라가는 거죠. 못 올라가다가 기독교가 나가잖아요. 그리고 그때 딱 와서 이렇게만 차단만 해주면 그땐 전문가가 될 거 아니에요. 내가 차단할 수 있잖아요. 부적은 저한테 가져가면 되고. 그죠? 부적 아니더라도 딴 게 다 되는 게 있어요. 호랑이 그래서 그걸 다 만들 거거든 제가. 그럼 그것만 동그랗게 딱 해주면 돼요. 그러면 이게 올라오다가 끝나는 겨. 그러다 갑자기 이제 빵 열리는 겨. 열리면 그동안 안 썼던 기 있죠. 안 썼던 기가 계속 치는 겨. 치다가 이게 뻥 뚫리면 폭발하는 게 기가 팍. 그럼 삼 개월, 육 개월에 발복을 싹 보고 그러면 성공하는 겨. 이해 가시겠죠? 그럼 어떻게 할래요? 그냥 사는 게 낫지. 그죠? 네, 그냥 냅둬요. 걔들은 잘 안 되니까.
그래서 처음에 종교가 있냐 그랬더니 없다 그러더라고요. 근데 몰랐는데 저기 그 <laughs> 저기 뭐지 카톡에 보니까 뭐 수련회 가고 그런 거 막 올려.
그러니까 기독교는 자기 종교를 속여요. 아셨죠?
처음에 부동산에 이렇게 매화를 했거든요.
그러니까 그게 왜 그러냐면 속이자고 얘기를 해요, 걔들이. 그리고 속여요. 기독교들이 아주 나쁜 것들이요. 거짓말을 밥 먹듯이 해요. 왜? 일주일 있으면 회개 아니면 되니까. 유교는 그렇지 않아요. 회개한다고 그제 없어지는 거 아니에요. 내가 순간적인 실수는 이게 무마는 될 수 있지만 나는 기억하고 있는 게요. 아, 이렇게 잘못했다. 그걸 느끼면 양심이고 느끼지 못하면 양심이 없는 거예요. 유교는 바로 느끼고 양심을 갖는 종교거든요. 그리고 그 일을 했으니까 이 일에 나쁜 일을 더 안 하게 하기 위해서 내가 더 착한 일을 하고 안 하려고 이, 이 타산지석을 삼는 거예요. 그리고 안 하려고 노력을 하는 게 유교는.
그런데 기독교나 천주교나 이렇게 나쁜 종교들은 저지르고 회개하고 저지르고 회개하고. 전에 말씀드렸죠. 교도소 가면 어느 종교가 가장 많이 믿을까요? 제 재수자가. 세상에서 최고 나쁜 놈들이 어느 종교를 가장 많이 믿을까요? 알죠? 회개하면 되니까. 그러니까 양심이라는 게 없어져요. 그게 한 번은 회개한다고 될까? 이렇게 하다가 나중에 습관화가 되면 아, 회개했으니까 괜찮아. 이지랄하고 있죠. 그러면 안 되겠죠.